내 몸의 방패 등입니다. 예. 오늘 등 건강법을 같이 나누어 보겠습니다. 저희가 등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척추잖아요.
그렇죠.
척추 질환의 목 건강이라든지 또 허리의 통증이라든지 관절 통증을 가져온다는 걸 알고 있지만 이렇게 전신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거는 저는 금시초문입니다, 오 박사님.
그렇죠. 사실 이 등이 바로 서야 건강이 바로 선다고 할 정도로 어, 등 건강은 즉 전신 건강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척추 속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자율신경이 지나갑니다. 음. 자율신경은 뇌 속에 있는 것보다는 척추에 있는데요. 컬럼비아 대학에서 이미 연구가 나왔습니다. 이 척추 안에 들어있는 자율신경계에 쌀 한 톨만한 무게, 즉 그 무게가 얼마나 되냐면 영 점 영이 그램 정도 되는데 이 정도의 압력만 눌려도 이 신경이 눌리면서 이 신경이 분포하는 우리 몸속에 있는 장기의 기능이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할 수 있다라고 확인해서 말하고 있습니다.
영 점 영이 그램의 압력만 줘도요?
네, 영 점 영이 그램이니까요. 굉장히 작은 쌀 한 톨을 이렇게 올려놓은 정도의 무게예요. 그 정도의 변형만 생겨도 이 정도 문제가 생긴다는 거거든요. 그렇게 되면 하다못해 혈액 순환에도 문제가 생겨서 수족냉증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. 피부, 알레르기 다 만, 만, 마찬가지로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. 이만큼 척추 건강과 전신 건강은 연결이 돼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원인 없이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면 혹시 등이 굽은 건 아닌지 확인해 보시고 등 굽은 것을 완벽하게 해결하는 것이 건강을 되찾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예로부터 등이 굳지